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라는 산미겔 데 아옌데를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가서 진짜 <laughs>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도착했습니다. 뭔가 평화롭고 좀 과나후아토랑 비슷하긴 한데 살짝 뭔가 더 분위기 있는 느낌? 일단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 감성 있네. 네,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한국 분들이 맛집 해놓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한 군데 가겠습니다. 뭐 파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멕시코 음식 같아요. 와, 근데 예쁘다. 진짜 여기는 과나후아토처럼 집들도 예쁘고 거기다가 나무들이 더 추가돼서 진짜 푸릇푸릇해서 예쁜 것 같아요. 확실히 예쁘네. 빨리 밥 먹고 돌아다니겠습니다. 아, 네, 빼가서? 네, 여기 가보겠습니다. 아, 예쁘다. 음식 시켰고 이거 시키니까 이거 나왔습니다. 이게 또르띠아 튀긴 거랑 그 소스 해서 먹는 거거든요. 저는 공짜라고 알고 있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습니다. 그 토마토랑 거기다가 고추를 넣은 그런 맛? 근데 맵진 않아요. 맛있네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오, 나왔습니다. 아, 밥 좀 있었구나. 밥 없는 줄 알고 밥 하나 더 시켰는데. 아, 맛있겠다. 경치를 보면서 딱 먹으니까 너무 좋네. 오, 되게 신기한 맛이다. 고기 장조림 같은 맛이긴 한데 좀 달고 좀 비슷한 맛이긴 한데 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좀 과일 들어가서 그런가? 좀 탕수육 같은 맛도 좀 나고 장조림이랑 탕수육 섞은 맛 정도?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역시 맛집이라는 데 이유가 있네요. 네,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이러겠습니다. 여기가 예뻐가지고 일단은 어딜 가도 예쁘네요. 제가 예전에 제가 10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는 진짜 여기서 결혼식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여기가 예뻐서 그런지 결혼식을 많이 하러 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지금도 한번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성당이 제일 유명하거든요, 여기서. 아, 여기는 색깔이 진짜 예쁘다. 핑크랑 초록이랑 조화를 잘 해놨네. 촬영은 안 돼가지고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그렇게 막 특별하진 않았고 그냥 평범한 성당이에요. 아, 이쪽 view가 예쁘구나. 확실히 예쁘다. 여기가 확실히 과나후아토보다 예쁘다. 진짜 세계에서 가장 예쁜 도시 될만하네요. 네, 그리고 여기 도시 전체가 문화유산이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관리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사진 스팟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그 사진 스팟이거든요. 사진 잘 찍었고 이제 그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도시 전체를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서 위에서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와, 예쁘다. 아, 네, 이 보라색 꽃이 그 하카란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그 멕시코의 벚꽃이라고 불립니다. 예쁘죠? 저기 새들 있네. 무슨 새지 저게? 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저기 망원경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다 왔네요. 여기는 과나후아토랑 확실히 다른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잘 봤습니다. 또 여기 좀만 더 가면은 전망대 하나 더 있어가지고 거기 가보겠습니다. 여긴 좀 나무가 있어서 가지고 좀 아쉽네요. 여기는 버스 정류장에 손바닥 표시가 있네요. 귀엽다. 아, 네, 진짜 예쁜 골목이 너무 많네.
아니, 피냐타를 이렇게 밖에다 걸어놓은 건 처음 보네요. 이 그 생일날 그 때리는, 뭔지 알죠? 때려서 터트리면 사탕 나오는 그거거든요. 여기까지 가야 된다고? 전망대 한번 가기 힘들다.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역시 여기도 <laughs> 자물쇠 하네요. 근데 자리가 많다. 아직 자리 많이 남았습니다. 아, 예쁘다. 여기 와, 아까보다 여기가 더 훨씬 예쁜데요? 역시 오기 힘든 곳이 더 예쁘다. 아, 네. 네, 사진 잘 찍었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람. 이렇게 길이 있구나. 다행이다. 아, 예쁘다. 저기 왜 오리가 있냐? 아, 진짜 도시가 예쁘니까 진짜 걸을맛 나네요. 근데 확실히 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가 됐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예쁩니다. 그리고 또 안전하고, 그리고 여기 걸어다니다 보면은 나이 든 미국 사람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보니까 은퇴해서 멕시코로 많이 온다고 해요. 그 중에 한 도시가 여기고 진짜 그럴만 하네요. 와, 이 표지판 뭐지? 손잡고 건너라는 건가? 아니, 혼자면은 길도 못 건너네. 확실히 집 앞에 나무들이 많네요. 아니, 저 성당이 사기네. 그냥 어디서 봐도 예쁜데? 그리고 아이스크림 사러 왔습니다. 아이스크림 맛 2개 40페소. 네, 맛있었어. 딸기 맛이랑 그 솜사탕 맛 샀습니다. 아, 진짜 딸기 맛 난다. 딸기에다가 우유 넣은 딸기 우유 맛? 맛있습니다. 역시 근데 아이스크림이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도 보니까 그 예술품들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뭐다? 돈 많은 사람들이 많다. 지금 시간대가 제일 예쁘네요. 아, 근데 결혼식을 안 해서 아쉽다. 어? 오, 웨딩 사진 찍는다. 대박 대박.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이거 앞에 있는 저분들 생일 축하해 주는 거죠. 이게 멕시코의 생일 축하 노래거든요. 아, 결혼 사진 찍는 건가? 가족 사진? 아, 근데 진짜 다들 행복해 보여서 보기 좋네요. <laughs> 결혼 사진 찍네, 다 같이. <laughs> 역시 갑자기 춤 파티가 열렸습니다. 아, 확실히 재밌었습니다 오늘. 와, 진짜 예쁘네. 진짜 오길 잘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버스 탔는데 앞에서 <laughs> 파티가 열리고 있네요. 멕시코도 옥수수 진짜 길거리 간식으로 많이 먹거든요. 여기다가 막 소스 같은 거 많이 해서 먹습니다. Hola. Hola, buenas.
Hola, buenas noches.
¿Cuánto que está por uno?
30, joven.
Sí, una por favor.
Crema, mayonesa, queso y chile. ¿Con todo? O sal, chile y limón. O mayonesa.
Sin mayonesa.
O crema, mayonesa, cheese, chile.
Sin mayonesa, sin limón, por favor.
Mayonesa y limón.
<laughs> Sin.
Sin, muy bien.
Ok. 30페소면 거의 2,000원입니다.
Crema sí.
Sí, crema sí, porfa.
Quesito sí.
Sí.
Chile tengo del que pica y del que no pica, normal.
Ah, pica está bien.
Este es picoso.
Ah. <laughs> Gracias.
Okay, sí.
오.
Si algo te hace falta, tú lo puedes
아하. 아, 오케이. Gracias.
tomar.
<laughs> 맛있네요. 역시 옥수수가 맛없을 수가 없어. 고춧가루 이렇게 뿌리니까 살짝 매콤하고 맛있네요.
Comiéndose un elote, jovenazo. Ah, ¿qué tal? Ah. A ver, vamos. Agua. ¿Qué tal? Ah, eso.
와, 옥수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살짝 초당 옥수수였는데 살짝 단데 이렇게 고춧가루, 치즈, 그리고 크림, 그리고 고추기름 이렇게 넣으니까 진짜 맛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요.
오, 난리 났네. <laughs> 아, 여기가 그 키스 골목이거든요. 아, 뭐 이렇게 사진 찍는구나. 진짜 밤이 제일 핫합니다, 진짜 여기는. 다들 놀러 온 사람들이라서. 아, 오늘 <laughs> 왜 이렇게 핫한가 했더니 불금입니다. 주말 밤은 못 참거든요, 여기 사람들. 네, 지금 숙소 왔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진짜 산미겔 데 아옌데는 진짜 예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과나후아토 올 때 같이 이렇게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